사상구가 건조한 날씨로 산불이 발생하기 쉬운 봄철을 맞아 대형 산불 방지 특별대책을 세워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사상구에 속하는 산은 승학산과 엄광산, 백양산입니다. 박철우 기자입니다.
사상구가 봄철 대형 산불 방지 특별대책 기간을 지정했습니다. 기간은 지난 십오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입니다. 선제적인 산불 예방 활동과 체계적인 진화 체계를 구축해 산불로부터 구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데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습니다. 특히 승학산과 엄광산, 백양산의 봄철 대형 산불 방지를 위해 지난해 십일월부터 운영 중인 산불 방지대책본부를 강화합니다. 기동 단속반을 투입해 산림과 인접지에서의 쓰레기 소각 행위를 강력 단속합니다.
예, 경작하는 장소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또 그 지금 이제 봄철에 돼가지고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경작하시는 분들이 담배같은 걸 피우는 경우도 많이 발생하고 있고 해서 우리 그, 음, 감시원들이 현장에 나가가지고 그걸 갖다가 단속을, 어, 강화를 할 거고요.
최근 삼 년 동안 사상구의 산불 발생 현황은 이천십팔 년 한 건, 이천십구 년 세 건, 이천이십 년 한 건도 없습니다. 이에 산불 감시원과 진화대원 등 산불 감시 인력 서른 명을 산불 취약지역 열일곱 곳에 집중 배치해 감시 활동에 나서는 한편 재난 예경보 시스템 등을 통한 산불 예방 홍보 활동도 병행합니다. 한편 사상구는 입산 통제구역에 들어가거나 인화물질을 소지한 사람들에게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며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비티비 뉴스 박철우입니다.